바다에 둘러싸인 섬이라거나 바다와 마주한 해안 지역은 자연이 준 천혜의 경치 덕분에 아름다운 관광지로 사랑받습니다. 하지만 이런 지형적인 조건 때문에 매 순간을 경계하며 살아야 했다면 어떨까요? 나라에 큰 변고가 있을 때마다 횃불과 연기로 피어올라 나라를 지켰던 불꽃. 그 불꽃은 꺼지지 않고 여전히 이 땅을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주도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섬. 본섬 거제도를 포함해 여든여덟 개의 부속섬으로 이루어진 거제는 해안선이 아름다운 관광도시로 유명한데요. 그 옛날의 거제는 어땠을까요? 한반도 남단에 위치해 있던 조선시대의 거제는 섬 전체가 수군기지나 다름없었습니다. 왜구가 식수와 땔감을 얻기 위해 가장 먼저 침범하는 지역 중 하나였기 때문인데요. 남해안 왜구전선 최전방의 기지였던 거제에 꼭 필요한 것, 바로 봉수대였습니다.
봉수대는 밤에는 횃불을 올리고 낮에는 연기를 올려 변방의 소식을 도성까지 전달하는 고려 조선 시대의 군사통신 제도입니다. 지금처럼 휴대폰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밤에는 불로써 그리고 낮에는 연기를 올려서 사람들이 쉽게 이제 볼 수 있게 했던 제도입니다. 거제는 한반도 남단에 위치해서 왜와 접해 있기 때문에 봉수대가 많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거제에서 그 흔적을 찾을 수 있는 봉수대는 총 일곱 곳이 있습니다. 그중 거제 가라산 봉수대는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봉수대 가운데 가장 먼저 설치돼 가장 오랜 시간 사용됐는데요. 경상도 지리지에 보면 가라산 봉수는 현해 남쪽 삼십오 리에 있으며 처음 불을 피우는 장소라고 기록돼 있습니다. 증보 문헌 비고에 의하면 당시 전국 봉수의 주요 간선은 다섯 개의 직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중 제일 호는 일본의 침입에 대비한 것으로 동래에서 서울로 이어졌습니다. 제일 호에는 열 개의 간봉지선이 있는데 가라산 봉수대에서 시작된 첫 봉화는 고성과 합천 등을 거쳐 충주의 마산 직봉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나라의 변고를 알리는 시작점, 그것이 거제의 봉수대였던 거죠. 꽃잎이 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한 봄의 초입.
거제 와현리의 망산을 찾았습니다. 와현 봉수대를 향해 가는 길입니다. 완만한 경사로를 따라 오르며 약 이 킬로미터 남짓 송림욕을 즐기다 보면 어느새 오르막의 끝에 다다르게 되는데요. 한반도 남단의 섬, 거제에서도 최남단에 위치한 망산의 정상에서 와현 봉수대를 만납니다.
와현 봉수대는 이천십삼 년도에 발굴 조사를 실시하였고 유물이 많이 출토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출토 유물이나 이제 문헌 기록 등을 보아 조선 전기인 십오 세기에 축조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처의 구조라 진성의 배후에 위치해서, 어, 왜들이 침략하거나 변방의 소식들을 진성으로 전달하는 건설 봉수입니다. 건설 봉수라 하는 것은 수군진과 세트가 되어서 수군 진영에서 볼 수 없는 이제 높은 곳에 위치해서 변방의 소식을 알려주는 봉수입니다.
한려수도의 절경이 한눈에 들어오지만 경치를 감상하기보다는 언제나 경계가 우선이었을 와현 봉수대. 산의 정상부를 다듬은 뒤 돌로 방호시설을 쌓고 안쪽에 원형의 연대를 쌓아 만들었는데요. 발굴 조사를 바탕으로 원형과 비슷하게 복원한 덕분에 현재 남아있는 거제의 봉수대 중 보존 상태가 가장 양호합니다.
지금 이렇게 돌이 둘러진 곳을 방호시설이라고 하는데 발굴 조사 때 여기에 이제 계단으로 등단 시설이 확인되어서 이곳에 보수공사를 해두었습니다. 네, 이 시설물은 발굴 조사로 밝혀진 고사라는 시설입니다. 어, 땔감 같은 걸 보관하던 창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 봉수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 불을 피우는 장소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이 연조시설입니다. 연조시설은 총 네 군데 확인되었고 아궁이 같은 시설로 보시면 되고 적이 육지로 출현하면 총 다섯 개까지 불을 떼어서 이거를 구조라 진성으로 알리는 그런 시설입니다. 어, 연조시설에 불을 피우는 것은 평소에는 한 개, 적이 보이면 두 개, 적이 국경에 근접하면 세 개, 그리고 적이 침입을 하면 네 개, 그리고 적과 교전이 펼쳐지면 다섯 개까지 봉화를 올립니다.
횃불로든 연기로든 신호를 보내기 적합하도록 산 정상에 설치된 봉수대. 와현 봉수대는 석축의 규모가 크고 짜임새가 아주 정교한데요. 조선시대 당시 봉수대의 모습과 그 역할의 중요성을 모두 보여주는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와현 봉수대는 저희 시에서 그 복원된 봉수 중에서 최초로 전체 정밀 발굴 조사를 진행한 후에 그 결과를 바탕으로 설계하고 복원한 최초의 봉수대입니다. 이 봉수 시설만 발굴한 게 아니고 그 주변 시설을 발굴 조사를 하다 보니까 그 연조, 아까 말씀드린 아궁이 시설이라든지 그리고 창고 시설이 확인된 그 유일한 거제의 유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라에 큰 위기가 닥쳤을 때마다 이곳에서 횃불과 연기를 피워 올리고 적에 맞서 싸웠던 수많은 이들. 그들의 기개와 함성은 뜨거운 불꽃으로 남아 이 땅을 지키고 있습니다.